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스입니다. 오늘 같이 준비해봐요. 야! <laughs> 스킨케어부터 바로 시작해볼게요. 니들리 시카치드 칠링 패드. 요거는 딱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듯이 피부 진정을 도와주는 패드예요. 요 안에 순수 우리나라 편백 85%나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병풀, 편백잎, 사철쑥 추출물처럼 니들리만의 독자적인 레시피로 만든 시카치드 콤플렉스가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할 때나 자극적일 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외부 자극에 의한 피부 장벽 개선 및 피부 진정 테스트, 열에 의한 피부 온도 일시적 감소 효과는 물론 저자극 테스트 완료, 여드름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다고 해요. 요새는 진정 라인들이 엄청 엄청 많은데 이렇게 다양하게 임상 테스트 결과가 있으니까 믿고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진정 스킨케어는 병풀이나 어성초 같은 성분들을 메인으로 한 제품들이 많은데요. 얘는 편백이 메인인 제품이라서 딱 열면은 바로 편백향이 나면서 좀 유니크한 느낌도 들고 이 편백향이 약간 리프레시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패드를 보면은 패드 크기가 진짜 크거든요. 슥슥 시원하게 닦기 너무 편하고요. 그리고 이 패드가 에센스를 가득가득 머금고 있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얼굴을 닦아내줄 때도 아니면은 얼굴에 붙여서 팩처럼 사용을 해줄 때도 간편하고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피부가 자극적이라고 느껴지는 부분에 이렇게 부분적으로 올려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볼에 얹어놓고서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피부 온도를 좀 떨어뜨려 볼게요. 원래 건강한 피부는 또 피부가 약산성으로 유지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이 또 pH 지수가 약산성이어가지고 더 자극 없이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또 이 원단도 비건 원단이어서 성분도 원단도 다 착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잠깐 붙여줬으면 한번 얼굴을 닦아내주면서 정리를 해줄게요. 세라피움 모이스트 업 세럼. 촉촉하게 세럼을 발라줄게요. 이 세라피움 라인들 제가 요새 되게 많이 쓰고 있는데 이 세럼 같은 경우에 엄청 촉촉하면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메이크업 밀리지 않고 또 약간 속수분을 꽉꽉꽉 채워주는 느낌이라서 요새 더욱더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꼼꼼히 펴발라서 흡수를 시켜줄게요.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의 기초 제품들을 꼼꼼히 흡수시켜줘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흡수를 시켜주지 않고 다음 단계의 스킨케어를 사용해주면은 이 잔여감들이 점점 쌓이면서 메이크업이 밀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꼼꼼히 흡수를 시켜줍니다. 바이오힐보 프로바이오덤 리프팅 크림. 이 크림도 역시나 메이크업 전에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약간 이 크림의 느낌이 속은 촉촉한데 겉은 약간 세틴처럼 보송한 듯한 느낌? 광은 있는데 약간 보송한? 그 정도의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이 크림은 막 발랐을 때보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가지고 메이크업의 그 베이스랑 섞이면서 피부 표현이 정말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탄력 크림이어서 밤에도 많이 바르지만 이렇게 메이크업 전에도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 꼭꼭꼭 눌러가면서 잘 흡수시켜줄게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올뉴 바닐라. 옆쪽에 살짝 양 조절을 해주고 피부에 얇게 얇게 깔아볼게요. 확실히 날씨가 추워지니까 좀 더 촉촉한 피부 표현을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에스쁘아 비글로우는 제가 원래 파운데이션으로도 엄청 좋아했었는데 쿠션으로 나오니까 엄청 간편하고 또 이 올뉴가 약간 묻어남이 덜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에 이렇게 얇게 얇게 레이어링을 해주면서 여러 번 두드려서 밀착시켜주면 요즘 쓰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모공이 있는 쪽은 쿠션 끝쪽으로 살살 밀어가면서 채워주고 다음에 두드려서 밀착시켜줄게요. 아니 광채가 진짜 예쁘게 돌지 않아요? 이게 약간 피부에 겉도는 과도한 광채가 아니라 진짜 적절하게 피부가 딱 좋아 보이는 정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피부 표현도 엄청 매끄러워 보이거든요. 이제 윤곽을 잡아줄게요. 삐안 라스트 블러쉬 4X 라지 2호 피넛 블로썸. 윤곽을 크게 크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턱 아래서부터 좀 더 앞쪽으로 이렇게 당기듯이 쓸어줘서 이 턱 부분이 좀 더 날렵해 보이도록 잡아줄게요. 그리고 코 윤곽도 잡아줄게요. 메이크업 하다 보면은 이 브러쉬 궁금해해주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얘는 더툴랩의 227번이에요. 이 블렌딩 브러쉬가 되게 도톰하고 좀 큼직해서 그런지 이 콧대 하기가 딱 좋더라고요. 이 눈썹하고 콧대하고 이어지는 이 부분부터 살살 쓸어줍니다. 그다음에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만 이 코 벽을 쓸어줄게요. 이 콧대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진하게 빡 들어가면은 부자연스러우니까 저는 주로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만 쓸어주는 편이에요. 여기서부터 조금 더 날렵하게 잡아서 그리고 콧망울보다 조금 더 높게 잡아가지고 코끝이 짧아 보이도록 해줄 거예요. 코 아래쪽에 여기도 한번 잡아주고 입술 밑도 가볍게 쓸어줄게요. 웨이크메이크 아티스트 하드 펜슬 3호 그레이 브라운. 저번에 영상에서도 썼었던 이 하드 펜슬, 이번에는 네모나게 이렇게 손질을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이걸로 눈썹을 살살살 채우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눈썹 뒤쪽에 빈 곳부터 채워주면서 모양도 살짝 잡아볼게요. 오늘은 약간 일자인데 살짝 아치? 뭔가 일자랑 아치의 그 사이쯤?
으로 그려보려고요. 그래서 눈썹도 그런 느낌으로 손질을 해봤습니다. 사실 저는 원래 눈썹 모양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편이 사람마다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눈썹을 너무 많이 밀어버리게 되면 부자연스러우니까 손에 힘을 최대한 풀고 살살살 쓸어줍니다. 그리고 앞쪽을 그려줄 때는 손에 힘을 더 더 더 더 풀어주셔야 돼요. 정말 약간 스치기만 한다라는 생각으로 앞쪽까지 이렇게 채워서 그려줍니다. 이제 색조 메이크업에 들어가 볼 건데 요새 조금 웜 웜한 메이크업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제 퍼스널 컬러에 맞는 음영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아이섀도우 팔레트 트러플. 이 섀도우 팔레트가 약간 차가운 느낌의 음영 섀도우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이거 사용해 보려고요. 먼저 제일 옅은 컬러로 눈두덩이에 넓게 넓게 쓸어줄게요. 쿨 톤이신 분들은 음영 섀도우 찾기 좀 힘들잖아요. 근데 얘가 약간 차가운 좀 grayish한 음영 컬러여서 쿨 톤 음영 섀도우 찾고 계신 분들은 이 팔레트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게 약간 너무 대놓고 그레이는 아니거든요. 완전 그런 창백한 느낌으로 연출되진 않아요. 이 남은 양은 콧대 쪽이랑 가볍게 연결해줄게요. 그리고 같은 컬러로 눈 뒤쪽에 레이어를 깔아서 한 컬러로 음영을 더 쌓아볼게요. 약간 음영 컬러들 잘 안 어울리시는 분들, 그리고 진한 눈화장 좀 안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같은 컬러로 음영을 쌓아주면 은근하게 좀 더 깊어 보이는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언더도 전체적으로 쓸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이 아래 컬러로 음영을 좀 더 깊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만 칠해줍니다. 좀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음영을 위해서 이렇게 나풀나풀거리는 이런 브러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얘가 발색이 되게 잘 안 되는 브러쉬예요. 그래서 뭔가 부드럽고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할 때 잘 쓰고 있는데 얘는 더툴랩의 214번이에요. 반대쪽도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만 한번 쓸어줍니다. 뷰러를 꼼꼼하게 찝어줄게요. 오늘 음영 색조를 썼지만 좀 맑고 깨끗한 좀 여쿨라의 느낌을 살려서 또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어서 아이라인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대신 아이라인 대용으로 이 제일 짙은 컬러를 사용해서 눈매를 좀 더 또렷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얇은 브러쉬로 아이라인 대신 이렇게 섀도우로 라이너를 그려줬어요. 섀도우로 라인을 그리면 더 부드럽고 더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너무 딱 떨어진 선, 너무 또렷하게는 그리지 않고 이 그린 섀도우도 살짝 라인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앞쪽도 살짝 쓸어줍니다.
그리고 애교살을 만들어 볼 거예요. 사실 제가 그전에는 애교살 진짜 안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약간 애교살이 있긴 있는데 애교살을 살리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글리터를 사용하더라도 눈 정말 가까이에 사용을 해서 약간 반짝거리는 그 정도의 느낌이 살렸지 애교살은 딱 강조하진 않았었는데 요새는 또 애교살 그리는 거에 약간 맛들렸단 말이죠. 그래서 노베브 언더 아이 마스터 1호 Nothing, 여기에 달려있는 이 컨실러를 정말 많이 쓰고 있어요. 살짝 이렇게 선을 그어줍니다. 이 컨실러 컬러가 진짜 피부톤보다 살짝 밝으면서 자연스럽게 애교살을 만들어줘서 좋아요. 그리고 약간 이 컨실러의 질감이 조금 글리터를 바른 것 같은 느낌처럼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애교살에 이렇게 그려줬어요. 아주 살짝 차이죠? 근데 이 살짝 차이가 요새는 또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이 핑크 글리터 부분으로 살짝 얹어줍니다. 이제 마스카라 해줄게요. 홀리카홀리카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3호 롱 익스텐션. 사실 저번이랑 좀 화장품이 많이 겹쳐가지고 약간 지겹지 않으실까 생각이 들긴 하지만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리얼 화장품들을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때 좀 참고를 하셔서 좋은 제품을 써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섞여 있습니다. 언더에도 이 마스카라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가 지금 제가 계속 덧발랐는데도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한 올 한 올 뭉치지 않고 올라가는데 길어지고 깔끔하게 연출되거든요. 그래서 이 마스카라 정말 너무 사랑해요. 한 올 한 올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꼭 한번 써보세요. 다음으로 블러셔 써볼게요. 홀리카홀리카 피스 매칭 블러셔 클린 핑크. 이 여리여리 핑크를 써봅시다. 제가 전에는 요런 흰기 많이 도는 블러셔들을 조금 부담스러워하고 바르기 힘겨워해서 <laughs> 여쿨 라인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톤 다운된 메이크업들을 하고 다녔어요. 근데 이제 유튜브 하면서 여쿨 메이크업도 많이 나오고 많이 하다 보고 또 전에 롬앤 열화 시리즈가 나왔을 때 그런 톤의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서 자신감을 갖고 요새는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런 블러셔들, 이런 것들을 좀 비슷한 컬러들끼리 다 모아서 비교를 하는 콘텐츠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첫 번째 시리즈가 이제 연보라 블러셔였어요. 근데 이제 너무 가을이 돼버려서 아마 그 연보라 시리즈는 내년 <laughs> 봄쯤으로 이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연보라 다음에는 또 연핑크도 하려고 하는데 뭐 괜찮은 것 같은지 아닌지 좀 댓글에 살짝 의견이 있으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핑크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코끝에 살짝 칠해줘도 귀엽더라고요. 토끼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립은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 태피. 이 롬앤 신상 립 공홈하고 비교하는 영상 제가 저번에 찍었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서 컬러가 많이 바뀌는 편이에요. 그래서 댓글에서도 컬러가 너무 많이 바뀌어서 좀 실망스럽다는 분들이 많으셨지만 저는 공홈하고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롬앤을 좀 싫어하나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롬앤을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저는 그 바뀐 컬러도 꽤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이 립 되게 잘 바르고 있어요. 얇게 얇게 한번 깔아줍니다. 그리고 제가 앞쪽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저는 이제 너무 과하게 핑크 막 이런 화사하다 약간 이런 메이크업을 평소에 약간 부담스러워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톤 다운되는 색감도 완전 제 취향이에요. 안쪽에 계속 레이어링 하면서 좀 더 컬러감을 채워줄게요. 짠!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확실히 화사하네요. 그러면은 이제 핀을 빼고 오늘 메이크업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멋진 나, 멋진 너. 안녕!